명상을 할 때 어느 스님은 호흡에 집중하라 하시고 스님은 집중하지 말라고 하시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래서 제가 집중을 하지 말라는 건 아니고 호흡을 잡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긴장을 푸는 겁니다. 긴장은 풀 때 내가 호흡에 주의력은 두는 겁니다. 보통은 뭐냐면 그걸 잡으려고 하고 긴장을 하고 꽉 쥐려고 합니다, 이게. 근데 그 꽉 쥐려고 마음, 아까 얘기했던 그겁니다. 욕망입니다. 욕심입니다. 내가 호흡을 잘 알아차려야지. 알아차려가지고 뭐 니미따를 봐야지. 선정에 들어야지. 삼매에 들어야지. 그 마인드가 그대로 스며들어 있는 겁니다. 잡으려고 하는 거. 그 호흡이 아니라 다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욕망을 버리고, 그 전부 에고에서, 아까 얘기했잖아요. 에고에서 나오는 겁니다. 에고에서 그 욕망이 생기는 겁니다. 얻으려고 하는 거, 잘하려고 하는 거, 성취하려고 하는 거. 그러니까 이제 그 마음을 버리는 게 불교 수행의 과정입니다. 근데 그게, 그게 바로 에고를 버리는 거, 욕망을 버리는 거, 성취하려는 마음을 버리는, 이게 바로 불교 수행인데, 얻으려고 하면 꽉 잡으면 됩니까? 긴장을 하면 그 잡으려고 하는 겁니다. 왜 사람이 명상을 할 때가 긴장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바란 바가 있기 때문에 긴장을 합니다. 바란 바가 없으면 긴장을 안 합니다. 어디 면접에 갔다. 그러면 면접관 앞에 긴장을 하잖아요, 시험 보면. 근데 그 사람은 합격할 생각이 없다, 나는. 면접관 앞에 긴장하겠어요, 오늘. <laughs> 아니, 나는 아무도 아쉬운 게 없고, 나는 합격할 생각도 없고, 근데 긴장 안 하죠. 근데 긴장한 사람들은 뭔가 얻으려는 마음이 있으니 긴장을 하는 겁니다, 이게. 명상도 똑같습니다. 명상 왜 긴장하겠어요? 얻으려는 마음이 있으니 긴장하는 겁니다. 원하는 게 긴장하는 겁니다. 잘해보려고, 뭔가 성취하려고. 근데 불교 수행의 길은 반대란 말이죠. 성취하려는 그 마음을 버리는 겁니다. 원함을 버리는 겁니다. 그 뿌린 에고를 버리는 거죠, 이게. 마음을 고요하게 멈춰야죠. 마음을 고요하게 멈추려면 긴장하면 마음이 멈출 수가 없습니다. 이 몸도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몸도 긴장하잖아요. 절대로 안 멈춥니다. 떨립니다, 계속. 우리 몸이 멈추려고 하잖아요. 긴장을 완전히 풀어야 몸이 멈춥니다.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도 고요하게 이 자리에 멈추려면 마음의 긴장이 풀려야 됩니다. 릴렉스 해야 됩니다. 놓아버려야지 마음의 긴장이 풀립니다. 이게. 그리고 그래야지 마음의 긴장이 풀려야지 마음이 멈추는 거죠, 이게.
멈춰야 삼매 됩니다. 사람들은 삼매를 집중이라고 얘기하는데 집중이 아닙니다. 이게 집중이라기보다는 고요한 멈춤입니다. 호흡이라면 호흡과 함께 이 자리 그대로 같이 멈추는 겁니다. 호흡을 보는데 왜 긴장을 해야 돼요? 왜 잡아야 돼, 이거를? 호흡은 가만히 내가 멈추고, 있, 멈추고 있는 상태에서 주의력만 호흡에 뜨면 호흡은 알아차리게 돼 있습니다. 그게. 우리의 인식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우리 마음이 현재 이 순간을 알려고 하잖아요. 그럼 멈춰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 멈추지 않으면 내가 마음이 움직이고 있거든요. 움직이고 있으면 현재의 순간을 놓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조금은 알아차려도 완벽하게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마음이 그대로 멈췄을 때 현재 이 순간이 저절로 알아차리게 됩니다. 단지 주의력만 두면 됩니다. 그건 그러니까 호흡 명상한다면 편안하게 긴장을 풀고 멈춰 있을 때 주의력만, 편안한 주의력만 두면 되는 겁니다. 이제 그게 제가 말, 말씀하시는 그 말씀, 내가 제가 얘기하는 호흡 명상할 때 놓아버리라는 의미입니다. 주의력은 두는 거죠. 긴장을 하거나 잡을 필요는 없다는 거죠. 잡으면 집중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릴렉, 제일 중요한 건 릴렉스하고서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면서 주의력만 탁 두는 거죠. 그렇게 해야지 깊은 명상이 될 수 있어요. 잡으면서도 어느 정도 명상을 할 수 있겠죠. 깊이 못 들어갑니다. 마음이 계속 떨, 이 잡아봐요. 잡고 있으면 이걸 꽉 쥐고 있는 게 처음에야 괜찮지만 시간이 지나면 얼마나 힘들어요. 그렇잖아요, 이게. 꽉 잡고 긴장하고 있는 거 우리 오래 못 있습니다. 그래서 의사들이 그렇죠. 의사들이, 외과에서 이런 사람들 수술하는데 스트레스 엄청 받잖아요. 집중을 엄청 한단 말이죠. 그 얘기 들어보면 그 사람들이 술을 엄청 좋아한다 하대요. 많은 경우에. 그 이유가 뭐냐면 계속 잡는 거예요. 수술할 때 어마어마하게 잡는 거죠. 자꾸 몰입 집중하려고 하고 하다 보니까 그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한잔 하면서 이제 다 잊어버리고 <laughs> 버려야, 풀어야 되는 거죠. 이게 명상도 비슷합니다. 명상도 잡으려고 하면 후유증이 있습니다. 항상 그, 이 반접 힘드니까, 힘드니까 마음이 그대로 안 있습니다. 그러니까 잡념이 일어나거나 악의가 일어나거나 이렇게 마음이 좀 왜곡되게 돼 있습니다. 이게 힘들죠. 스트레스 받죠. 그러니까 너무 잡으면서 하면, 오래 잡으면서 하면 그, 그 성격도 안 좋아집니다. <laughs> 성격도 안 좋아지니까. 어. 아니, 내 마음이 힘든데 힘든 상황이 오래 지속되잖아요. 그럼 당연히 성격이 안 좋아지고 예민해지죠. 그러니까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